자, 스카이림 이어서 바로 갈게요. 저번에 어디까지 했더라? 그 황금발톱을 얻고 나왔죠? 기억에? 맞나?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돌려주고 바로 화이트런으로 갈게요. 따단딴.
The sooner you find... Don't let my sister do anything foolish.
네, 가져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You found it! <laughs> There it is! Strange. It seems smaller than I remember.
근데 얘 반응이 좀 뭔가 구린 뭔가 있는 것 같아.
<laughs> Funny thing, huh? I'm gonna put this back where it belongs. I'll never forget this. You've done a great thing for me and my sister.
네. 얘도 훔친 거 아닐까? 왠지 느낌이.
It means so much to us to have the claw back where it belongs. Thank you.
무슨 의미가 있는지도 좀 궁금해. 물어보면 가르쳐 줄래나? 아, 동전은 주는데 투구는 안 된다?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care of those thieves.
화살 챙기고.
Silverwood Trader is back to the way it used to be.
그러면 돈이 좀 쌓인 것 같으니까 일단 뭐 물건 같은 거 좀 보고 갈게요.
You and me, we're trinkets, odds and ends, that sort of thing.
자물쇠 해제 1388원. 돈이 안 되네. 100원 부족하네요. 그러면 일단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좀 중복되는 거랑 안 쓰는 거는 팔도록 하고요. 발사계 이런 거 안 쓰죠. 묘약도 팔고 두루마리는 언젠가 쓸 것 같으니까 일단 놔두고, 강옥 팔고 머리띠도 일단 팔게요. 저거 나중에 마법 부여할 때 필요했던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파는 걸로 하고. 1334원 그래도 부족하네. 일단은 주문서 같은 거는 예지력이 필요하긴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저 목걸이부터 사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더 팔 수 있는 게 없는데 40원 어디서 끌어올 수가 없나? 40원이 아니지 50원, 54원? 연금술은 너무 비싸고. 그러면 절충해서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물쇠 해제 반지를 사고요. 전 뭐 나중 가면은 마법 부여 효과 같은 거는 쌓이니까 그건 좀 후반을 봐야 되긴 하지만 일단은 뭐 돈이 없으니까 이대로 가도록 하고요.
All right, then.
그러면 이제 화이트런으로 가볼까요? 화이트런 가서 뭐 족장 대화하고 그러는 거는 나중에 스킵을 하도록 하고요.
드래곤 잡는 대로 가면 바로 가면 되려나? 그 전까지 뭐 그냥 대화캐니까. 대화는 그냥 스킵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차피 오픈 월드 게임에서 그냥 2회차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야? 뭐지? 새가 다 여기로 모여들었는데? 새소리 엄청나. 뭐지? 뭐지? 나무에서 되게 막 굉장한 소리가 나는데? 뭐야 이게? 새 날개 같은데? 뭐야? 새가 여러 마리가 여기 걸려있어. 저 불이 겹친 거 보여요? 이게 뭐야? <laughs> 아, 뭔가 보면 안 되는 시스템의 뒷면을 본 것 같은데. 뭔가 잡아지지는 않네요. 그냥 가자. 뭔가 보면 안 되는 걸 본 것 같아. 그러면 이제 화이트런으로 바로 가야죠. 길이, 아, 근데 이렇게 어둡지? 모니터가 좀 어둡긴 한데 이게 나중에 녹화된 걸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와라. 화살 좀 아낄게요. 아니 근데 진짜 좀 너무 어둡다. 이게 나중에 유튜브 올라가면 더 어두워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번에 소마 녹화할 때 저는 이제 간신히 보일 정도로 형태가 보였는데 유튜브 올리니까 그냥 검은 화면으로 나와가지고 이게 그 모드에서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에 뭐가 이 NAT 옵션에 밝기 조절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뭐였지? 뭐 되게 <laughs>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일단은 그럼 이렇게 가고 나중에 너무 어두우면 제가 후처리를 한번 하는 걸로 그렇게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바로 화이트런에 가서 퀘스트하고 그 포효 배우는 데까지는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아요. 메인 퀘를. 그 이후로는 하고 싶은 거 하면서 다닐 것 같은데. 누구지? 뉘신지 경비병 같은데? 아, 이젠 게임할 때 누군지 몰라고 고개 빼고 봐야 돼. <laughs> 아, 집에 안경이 있긴 한데. 뭐야? 거인이 왜 여기 있어?
야, 나도 콩고물 좀 얻어먹자. 죽었나? 해치웠나?
Well, that's taken care of. No thanks to you.
뭐야. 얘가 말 걸어서 지금 엉뚱한 애 맞은 거. 잠깐만, 잠깐만.
Certainly not.
말 걸지 말아주세요. 뭐야 얘네. 아, 내가 쏘긴 했지만 좀, 아, 미안해. 아, 경비병, 경비병 어딨어? 도와줘요. 그렇지. 보고만 있지 말고 빨리. 양손검을 든 노드가 쫓아와요. 아니 왜, 아니? 보고도 못 본 척을 하네? 돈 받았나? 아니 화이트런이 이렇게 썩은 동네였다니. 아니 잠깐 너 어디가? <laughs> 눈앞에서 지금 시민이 맞고 있는데. 그러면 일단 여기서 저장을 한번 하고 피통이
No sign of him.
이러면 안 되는데? 아,
No sign of him.
안 돼. 안 돼.
No sign of him.
아, 저장을 죽기 직전에 해가지고.
No sign of him.
You look strong. Come to Basker and be a companion.
아니 나는 포션 먹을 그 좀 여유가 있어 보여서 저장을 했는데, 아니 이 와중에 레벨업 하지 마.
No sign of him. No sign of him.
무한의 인피니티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루프물에 갇혔어요. <laughs> 도와줘. 아, 이거 안 되겠다.
No sign of him.
이거 cheat 써야 되나? 잠시만요. cheat를 기억이 안 나는데. 뭔가 되게 짧았던 걸로 기억. 아,
Good enough.
빠르게 탭을 누르면은 그 아이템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아, 개뿔. 아, 안 되겠다. 이건 cheat밖에 없다. 이 루프를 끊으려면 cheat가 있어야 돼.
No sign of him.
자, 검색해왔습니다. TGM이라고 하네요. Toggle God Mode 이거 같아요. 근데 이게 다시 불러오기가 되면 이게 적용이 되느냐가 되네요. 어우, 살았다. 사냥꾼 아에라 파르카스, 너희들 이름 잊지 않겠다. 기억해두겠어. 일단 좀 벗어난 다음에 cheat를 끌게요. 아니 드래곤본 여정 시작하기도 전에 그냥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저장 다시 하고. <gasps> 화살이 지금 눈앞으로 지나가네. 갓모드 끄고요. 파르카스 기억해두겠어. 도륙을 낼것이다. 아, 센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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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라.
Must have scared him off.
You look strong. Come to your best.
아니, 상황을 벗어나도 이게 미래가 조금 늦춰졌을 뿐 달라지진 않는데? 투명 물약 있지 않았나? 요걸 먹고 튀자.
Over here.
보이나? 모르겠지? 빨리 도망갔다가. 뭐야, 어떻게 알고 오는 거야? 잠깐만. 뭐지?
You'll make a fine run.
아, 말이 심하네.
I'll kill you.
얘 잡아야겠다. 안 되겠다. 아, 죽겠는데?
Must have scared him off.
아, 죽으면서 레벨업 하지 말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잠깐만. 나 로딩 중에 한 대 때리고 시작하네, 얘가. 아니.
Must have scared him off.
<laughs>
You left this over there. You want it back, right?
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
I think you're bleeding.
골치가 아프네. 한 고비 넘겼더니 한 고비가. 아, 안 되겠다. 아, 스태미나도 없어. 채우고 채우고 튀자 일단. 아니, 경비병 하나 믿고 있었는데 경비병이 <laughs> 본 척도 안 하네.
I'm gonna kill
뒷돈 받은 것 같아 진짜. 죽어. 아, 죽겠는데 내가. 약 다 먹었나? <laughs> 아!
Must have scared him off.
아, 안 되겠다. 지금 제가 너무 쪼렙이라 안 될 것 같아요.
You left this over there. You want it back.
도망가야 되겠어.
You can't win.
맞서 싸울 수가 없어. 아니면은 저 뒤에서 활 공격하는 애를 먼저 없애던지. 근데 지금 일단 튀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마차 타고 도망 못 가. 아, 안 될 것 같아.
I'm gonna kill you.
도망가자 일단. 다른 경비는 다른 행동을 할지도 몰라. 일단 성 안에서 지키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 행위를 못 본 척하지 않을 거야. 가나? 저장 한번 하고요. 온다 온다 온다. 안 되겠다. 그 많던 경비병 다 어디 간 거야? 오지마! 살려줘! 아, 진짜 이거
I'll fix you good.
망론인데 경비가 없어. 화이트런 당나라 군대네. <laughs> 잠깐만.
Weren't expecting that, were you?
경비 해협!
Should be good.
도와주세요.
Halt.
아니, 말 걸지 말고. 안 돼.
City's closed with the dragons about.
잠깐만.
Official business only.
취소가 안 돼. 아니, 이게 암살인가? 한패구나 너희. 바르카스 대체 그는 대체
Halt.
화이트런을. 아니, 말 걸지 마!
City's closed with the dragons about.
아!
Official business only.
Must have scared him off.
아, 그래도 세이브 해놨다. 아니 진짜 거의 뭐 이 정도면은 화이트런의 흑막 이 정도 수준 아닌가요?
I'm gonna kill you.
아, 어떻게 해야 돼 진짜. 죽겠네. 아니지, 이미 수차례 죽었지. 와, 쟤 위에서 구경하고 있어. 여기도 있었네. 그렇지 그렇지, 뛰어가. 아니 아니, 나한테 오지 말고. 걔를 막아줘. 구경하지 말고. 잠깐만, 얘네 팝콘 먹고 있어.
I'll fix you good.
그치. 아, 아니 잠깐만, 도망가네. 아, 너무한다 진짜.
Brigands I can handle. But this talk of dragons?
아니,
World's gone mad.
Must have scared him off.
드래곤 얘기는 무슨 눈앞에 칼을 휘두르고 있는 사람인데 드래곤 얘기가 나와.
Strong. Door back.
아, 토할 것 같아. 일단 레벨업을 해서 생명력을 하나 올리고. 얘를 어떻게 떨쳐내야 돼 대체. 아, 못 찍네. 일단 킵해두고요. 아, 뒤에 있어. 뭐 지금 나 지금 경비병이 얘 응원하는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잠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오지마, 말 걸지마. 너랑 얘기 안 할 거야. 말도 섞기 싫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너희들이 한패인 거 알고 있어. 가까이 오지마. 아, 떨어져. 아, 이런 못 오겠다 일단. 아, 한시름 놨네요. 와라. 고개를 내밀어라. 아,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내가 쏘려던 것도 아니고 거인을 쏘려고 했는데 걔가 말을 걸면서 에임이 돌아가면서 엉뚱한 애가 맞고 이사단이 났는데, 보통은 무기를 넣으면 돌아가잖아요. 근데 아, 왜 안 가냐고.
Make a fine rug for that.
사냥꾼 아에라 기억해두겠어. 아, 얘 나왔어. <laughs> 안 돼. 비켜.
That's it.
팍시.
That's all you got?
아,
Enough. This ends now.
해치워버리겠어.
I will.
팍시. 뭐야, 잠깐 밑에 뭐 걸렸어. 2대1 너무 불리한데. 포션 아까 저장 안 했구나. 하나 먹고 독약을 하나 바르자. 안 되겠다. 바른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 광란 독약? 이게 아, 안 되네.
I'll fix you good.
오기만 해봐. 뭔가 먹힌다.
Yeah.
괜찮은데?
될 것 같아요. 아, 막아도 데미지가 들어가는구나. 오케이. 마무리가 안 되네. 왜지? 네임드라 그런가? 죽었나? 죽은 것 같아요. 이리와, 다음은 너다. 아! <laughs> 아니, 따지고 보면 내 잘못은 맞는데, 아니, 내 잘못은 아니지. 시스템의 잘못이지. 누구의 잘못도 아닌데. 아. 아니, 안 죽었잖아. 도망가자. 죽겠다. <gasps> 죽겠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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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포션도 없어. 두고 보자. 너희들의 이름 똑똑히 기억했다. 아에라, 파르카스. 다음에 오면 내가 하다못해 푸스만 있었어도, 푸스로 나까지 안 바래. 푸스만 있었어도 어떻게 할 텐데. 분하다. 아니, 아까 그 경비병 와가지고 말 거는데 아무것도 못하니까 skip도 안 되고 취소도 안 돼. 그동안 쟤는 free deal하고 있고. 아,
Halt. City's closed with the dragons about. Official business only.
설득이 낫겠죠?
Fine. But we'll be keeping an eye on you.
됐고, 나 안에 들어갈래. 아으, 진짜.
We'll pay whatever it
If you wish to hunt,
어? 아에라?
takes, but we must have more swords for the soldiers.
need to be quick and your eyes quicker.
따라 들어왔어. 근데 마을 아니라고 되게 모범시민인 척하네.
Ysgramor himself wouldn't have the patience to deal with all the rabble around here.
컴패니언? 컴패니언이야 너? 기억해두겠어.
I need a
컴패니언.
We don't just take in any milk drinker who stumbles in. Talk to Kodlak if you think you have what it takes to be a companion.
컴패니언 도륙을 낼것이다.
But don't expect a miracle.
어?
All right then.
내가 레벨만 올리면 가만두지 않겠어. 오늘의 이 굴욕 잊지 않을 것이다.
Got some good pieces out here if you're looking to buy. More inside.
두고 보자.
Need something?
컴패니언 스카이림에서 없애버리겠어. 훅. 그래서 가는 길이 어디였지? 여긴가? 잘못 왔네요. 기운 빠져.
I'll see you at the watchtower as Soon as the rest of the men have gathered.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Don't worry, my lord. I'm the very soul of caution.
자, 일단은 지금 넘친 거를 여기다가 넣어놓고 여기를 내가 쓰자. 궤짝을. 자, 지금 넘친 게 요거랑 안 쓰는 건 그냥 다 넣어버릴까요? 넣고. 어차피 얘가 뛰어 올라오면 또 제가 도착을 하고서도 좀 걸리기 때문에 거기까지 갖다 놓고 시간 좀 때우다가 가면 될 것 같아요.
I envy you the chance to see this dragon up close.
오케이, 나는 도착을 했는데 얘는 오려면 한 1시간? 2시간 기다리면 오겠죠? 뭐야.
No signs of any dragon right now, but it sure looks like he's been here. I know it looks bad, but we've got to figure out what happened, and if that dragon is still skulking around somewhere.
자, 일단 오늘은 그러면 용 잡는 데까지 하고
Spread out and look for survivors. We need to know what we are dealing with.
잡고 나면은 한번 종료를 하는 걸로 할게요. 저기 가면 나오던가 아니면 가서 뭐 불러야 되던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이제. 아, 깜짝이야.
No, get back. It's still here somewhere. Hroki and Tor just got grabbed when they tried to make a run for it.
토르?
Guardsman, what happened here? Where's this dragon? Quickly now!
I don't know.
아, 얘가 뭐 상급자가 아닌가 보지?
Kitirat save us. Here he comes again.
Here he comes!
그냥 번역 이런 건가?
Find cover and make every arrow count!
자, 일단 오는 것 같아요. 위에 있으면 잘 보이겠지? 화살구멍도 있네 여기.
Well, well.
저기 지나가네. 그럼 저는 일단 위에서 활로 쏠게요. 위에 있으면 잘 보이겠지. 그래서 어디죠? 여기 같은데 소리가. 뿅. 아, 마우스 돌아가는 게 힘겹네. 감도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지금 나 보는 건지? 별로 안 아프네 브레스가 생각보다. 아픈 것 같아. 안 되겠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왜 올라가지 못하니? 왜 이 작은 턱으로 올라가지 못하는 거야? 뭐지? 왜 안 되지? 아, 이거 한참 걸리겠는데?
뭐야, 뭐야, 밖에 있어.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다. 죽겠다. 안 되겠다. 내려가야겠다. 오, 뭐야. 나한테 쏘는 건가? 포션이 내가 있었나? 아까 다 먹었지 싶은데. 마법책. 빠른 치유 일단 배워놓고요. 치유도 있고 빠른 치유도 있네. 뭐지? 아, 맞아. 이게 NAT 세팅이 이게 그거였어. 빛. 어두운 거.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다니까. Brighter Night. 한 75% 하면 되겠죠? 밝아진 건가? 좀 너무 밝으면은 밸런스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는데, 아, <laughs> 잠깐. 이거 좌우가 항상 헷갈린단 말이야.
You don't stand a chance.
아무튼 일단 녹화가 좀 밝게 돼야 되니까 좀 새벽같이 변했네. 새벽인가 실제로? <laughs> 잘 모르겠네요. 병사들 다 어디 갔어? 아, 저기 왼쪽에 누구 있다. 용맹하다. 너야말로 드래곤본이다. 아, 죽었어. 안 돼. 그럼 나한테 오네? 아, 좀, 근데 한 방은 버틸만해. 치유도 있죠? 잠깐. 아, 미안해요. 자꾸 헷갈리네, 이게 좌우가. 빼버려야지, 그냥. 자, 양손에 치유를 들고. 아, 닳는 거랑 차는 거랑 똑같아가지고 유지가 되네. 거의 다 잡았어, 벌써. 막탄 내 거야. 내가 간다. 다 비켜. 오케이. 아, 좀 버겁네. 활 이거 좀 올려야겠어. 감도를. 일단 챙길 건 다 챙기고요. 아, 무겁네. 뭔가 내 템을 다 넣어둘 만한 상자 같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화이트런에 거기밖에 없나? 영주 괴짜? 응접실 괴짜? 근데 찾으러 간다고 매번 거기 가는 것도 좀 그렇고, 뭔가 판매 루트랑 가까우면 좋겠는데, 아, 판매 루트 가깝긴 하구나. 일단 용원 드디어 첫 번째 용원 습득을 했고요. 그럼 일단 보고는 다음에 하도록 하고 화이트런까지만 갖다 놓자 이제.
I can't believe it. You're Dragonborn. In the very oldest tales, that's what you did, isn't it? Absorb. There's only one. According to the old legends, only the Dragonborn can shout talking about?
근데 되게 old legend라면서 되게 다들 상세하게 알고 있는 게 되게 그만큼 보급이 된 건가?
The way the
용원이 어디 있더라? 요거죠?
Do. That's right. My grandfather used to tell stories about the Dragonborn.
She summons the two.
Those born with the dragon blood in them. Like old Tiber Septim himself.
I've never heard of Tiber Septim killing any dragons.
There weren't any dragons then, idiot. They're just coming back now for the first time in forever. But the old tales tell of the Dragonborn who could kill dragons and steal their power. You must be one.
What do you say, Irileth? You're being awfully quiet. Come on, Irileth. Tell us, do you believe in this Dragonborn business?
Some of you would be better off keeping quiet than flapping your gums on matters you don't know anything about.
맞는 말이죠.
Here's a dead dragon, and that's something I definitely understand. Now we know we can kill them. But I don't need some mythical dragonborn. Someone who can put down a dragon is more than enough for me.
You wouldn't understand, Housecarl. You ain't an orc.
I've been all across Tamriel. I've seen plenty of things just as outlandish as this. I'd advise you all to trust in the strength of your sword arm over tales and legends.
That was shouting, what you just did. Must be. You really are Dragonborn then.
얘기 끝난 것 같죠? 그러면 일단 장비 정리 좀 하고,
That was the hairiest fight I've ever been in, and I've been in more than a few. I don't know about this Dragonborn business, but I'm sure glad you're with us. You better get back to Whiterun right away. Jarl Balgruuf will want to know what happened here.
You sure took care of that dragon.
I can't believe he actually killed the dragon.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할 건 다 했으니까 화이트런으로 가기 전에 일단 템을 좀 비워야죠.
Dragonborn or not.
소목재도 배워놓고, 투구 바꿔 끼고, 방패는 필요 없고, 건틀렛은 이거 안 쓸 것 같으니까 버리고, 그리고 아직도 넘쳤네.
That's good enough for me.
그러면은 갑옷이 비싸긴 한데 아깝다. 이제 화이트런으로 갑시다. 뛰어가기는 가깝긴 한데 좀, 일단 그냥 빠르게 갈게요. 되도록이면 걸어갈까 싶긴 한데
Look, you already have been told you're not allowed here. Turn around and go back the way you came.
편집할 것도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Are you feeling a woman?
We're causing no trouble.
A foreign?
All we ask.
She is likely not using her true name.
뭐야?
We will pay for any information regarding.
깜짝이야.
We are not welcome here in Whiterun. So we will be in Rorikstead if you learn any. It's none of your concern. All you need to know is
I
레드가드 여성
that we're paying for
don't care what you're
찾아내기.
information.
일단 퀘스트
doing or what happened. You're lucky I don't
If you
받아놓고
toss you in jail.
locate her, find us in Rorikstead.
Now get lost.
여기서 저장 한번 한 다음에 그냥 여기서 끌게요.
This is not over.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도바킨 찾는 그 퀘스트 포효 배우는 데까지 가고 그 이후로 그냥 좀 자유롭게 하는 걸로 할게요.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